이거 완전 신세계입니다. 이걸 사용하면 미래 병원비도 알뜰하게 세이브되고 손목도 건강할 때 지킬 수 있겠다 싶어서 저는 주방에 그렇게 들이게 됐어요. 평소처럼 힘들게 그렇게 짜지 않아도 되고요. 깔끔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짤순이를 들이지 않았다면 이 많은 재료를 내 손목으로 다 짜고 있었겠다 생각하니까 너무 늦지 않게 집에 들이길 정말 잘했다. 안녕하세요. 반짝이는 하루의 다다입니다. 우리 보통 요리할 때요, 꾹 재료를 짜게 될 때 손목이랑 손가락을 사용해서 힘을 줘서 짜게 되잖아요. 이렇게 짜게 되면 손목은 손목대로 아픈데 매번 꽉 잘 짜지던가요? 전 제대로 안 짜질 때도 많더라고요. 그리고 주부가 요리만 하나요? 다른 집안일들도 다 하는데 손목이 안 좋아지면 결국 나만 손해죠. 그래서 오늘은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재료를 쉽게 짜주는 플루딕 짤순이 보여드리려고요. 저는 다 떠나서 이 플루딕 짤순이를 소개하고 싶었던 이유는 이거 사용하니까 정말 살림의 질이 확 상승돼서 이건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더라고요. 평생 남편한테 짜달라고 할 수도 없을 노릇이고요. 낑낑 짜다가 결국 손목에 무리가 와서 병원을 가게 될 때는 그땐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는 거잖아요. 이걸 사용하면 미래 병원비도 알뜰하게 세이브되고 손목도 건강할 때 지킬 수 있겠다 싶어서 저는 주방에 그렇게 들이게 됐어요. 그래서 이걸 써봤는데요. 이거 완전 신세계입니다. 평소처럼 힘들게 그렇게 짜지 않아도 되고요. 깔끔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전 너무 좋더라고요. 식재료 넣고 눌러서 돌리면 알아서 물기가 쫙 잘 짜져요. 사용하고 난 후에도 구성품들을 쉽게 분해할 수 있어서 이 용수철도 이렇게 쏙 빼고 설거지 가능합니다. 이게 식재료를 다루는 주방템이잖아요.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게 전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. 보관할 때 자리도 이렇게 차지 안 합니다. 제가 이거 꾸준하게 써보니까 저희 친정엄마랑 시어머니도 나물 정말 좋아하시거든요. 이거 선물해드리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곧 만날 때 선물로 들고 가려고 이렇게 추가로 구매해뒀어요. 이 플루딕 짤순이는요, 회전 슬라이딩 압착 기술의 특허를 받았고요. 대기업인 SK케미칼에서 개발한 의료기기 주방용기에 사용되고 있는 에코젠이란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. 이 소재의 장점은 가볍고요. 냄새 배임, 색 배임 걱정 없어 좋습니다. 이 스프링도 포스코 SUS304로 국내 생산 제품이고요. 15kg까지 가능한 강력한 스프링이기 때문에요. 제대로 수분을 제거시킬 수 있어요.
이 거름판은 양이 많을 땐 아래로, 좀 더 수분을 짜고 싶다면 위로 넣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다 짜진 식재료를 꺼낼 때도 거름판만 쭉 밀어주면 쏙 나와요. 압력 조절이 9단계로 선택이 다양해요. 그래서 원하는 만큼 적절하게 짤 수 있습니다. 여기 화이트 뚜껑에 뚫린 홈 보이시죠? 여기로 음식물의 탈수량도 확인 가능하고요. 이 분리형 물받이가 같이 구성되어 있어서요. 따로 받침할 그릇을 준비할 필요 없고 짜고 난 물이 손에 묻지 않아서 손을 닦아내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더라고요. 이걸 사용하면 깔끔하고 간편하게 요리가 되니까 만족 안 할 수가 없는 거죠. 요즘 전 당근 라페에 빠져 있는데요. 채 썬 당근을 짤 때도 유용하고요. 손으로 짜기 힘든 참치캔의 기름도요. 돌려놓고 다른 일 보고 오세요. 이렇게 물이 빠져 있을 거예요. 두부도 이렇게 꾹 짜서요. 브로콜리랑 섞어서 샐러드 만들어도 맛있고 건강한 메뉴 되고요. 유부피도 같이 이렇게 짜서요. 고소하고 맛있는 두부유부초밥도 추천합니다. 우리 첫째가 좋아하는 시금치도 꽉 짜서 맛있게 무치고요. 남편이 좋아하는 오이지 무침도 만드는데요. 이것 보세요. 오이지 정말 꼬들꼬들하게 잘 짜졌죠? 이렇게 꽉 잘 짜지면요. 양념도 쏙 잘 배어들어서 요리가 맛있어지더라고요. 제가 좋아하는 시래기 무침도요. 이제는 물기 쫙 빼서 쉽게 만들어 먹고 있어요. 솔직히 손목으로 비틀어 짜도 이렇게 짜기 어렵잖아요. 꾸덕한 그릭 요거트도 30분이면 완성이고요. 리코타 치즈도 수분을 쫙 빼주면 더 이상 유명한 카페에 안 가셔도 됩니다. 꾸덕하고 맛있는 최고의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집에서 드실 수 있어요. 이 전용 주머니는요, 사용 전엔 가볍게 세척 후에 사용하면 되고요. 다 쓰고 나서는 베이킹소다나 식초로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. 햇볕에 말려주시면 좀 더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. 이 유청 주머니는 최대 5번까지 사용 권장드리고 있고요. 다 사용하셨을 경우에는 플루딕 사이트에서 추가 구매도 가능하십니다. 짤순이를 들이지 않았다면 이 많은 재료를 내 손목으로 다 짜고 있었겠다 생각하니까 너무 늦지 않게 집에 들이길 정말 잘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물에 물기를 짜야 하는데 물기는 잘 제거 안 되고 내 손목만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나 나이가 드니까 점점 악력이 약해지고 있다라고 느끼시는 분들, 아이들 이유식 한창 만드시는 분들이랑 지금 손목이 아파서 병원 다니시는 분들도 이거 꼭 한번 써보세요. 저는요, 이거 사용하면서 평생 사용할 내 소중한 손목 지키는 것도 만족스럽고요. 제가 좋아하는 나물 반찬도 요즘엔 마음껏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이게 정말 찐 행복이구나 싶더라고요. 남편이 좋아하는 꼬들꼬들한 오이지 무침도 요즘엔 자주 만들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엄마도 챙겨야죠. 친정엄마나 시어머니가 평소에 나물을 많이 좋아하신다거나 최근에 손목이 약해지셨다면 선물로 정말 찐 추천드립니다. 이건 장담하는데요. 엄마 손목도 지키고 엄마의 살림의 질도 확 상승하실 거예요.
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살다 보면 가족 구성원들이 다 바빠요. 남편은 바깥일로 바쁘고요. 아이들은 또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고 숙제하랴 너무 바빠요. 심지어 저 자신도요. 일하랴 가족들 챙기랴 정말 너무 바빠서 제 자신을 제가 못 챙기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아직 내 손목 안 아플 때, 덜 아플 때 스스로가 같이 챙겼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그게 에너지로 돌아와서 맛있는 음식, 행복한 요리가 되더라고요. 관련 정보는 제가 잘 정리해서 더보기란에 게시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하루도 반짝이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